안녕하세요. 오늘은 채권자 취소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채권자 취소소송 또는 사해행위 취소소송 들어보셨을 겁니다. 채무자가 채권자 몰래 재산을 빼돌리면 소송을 통해서 다시 채무자가 빼돌린 재산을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대략 내용은 맞습니다. 채권자 취소권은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함을 알면서 자기의 일반 재산을 감소시키는 행위를 한 경우 그 행위를 취소하여 채무자의 재산을 원상 회복시킴으로써 모든 채권자를 위하여 채무자의 책임 재산을 보전하기 위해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여기서 사해행위란 채무자가 한 채권자를 해하는 법률행위 중 재산권을 목적으로 한 행위를 의미합니다. 민법 제406조, 제407조에서 채권자 취소권을 아래와 같이 정하고 있습니다. 채권자 취소 소송은 누구를 상대로 해야 할까요? 채권자는 채무자의 사해행위로 인해 이익을 받은 사람이나 그 사람으로부터 전득한 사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따라서 채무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아닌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채무자의 행위가 사해행위로 인정되어 취소되려면 어떠한 요건이 필요할까요? 채권자 취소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피보전 채권의 존재, 채무자의 사해행위, 채무자의 사해의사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추가로 수익자 또는 전득자의 악의, 제척기간 내에 소제기 이 다섯 가지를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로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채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등 특정 채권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채권자 취소를 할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채무자의 법률행위가 채권자를 해하는 것이어야 하는데 이는 채무자의 재산 처분으로 인해 재산이 감소되어 채권의 공동담보에는 부족이 생기거나 이미 부족 상태에 있는 공동담보다 더 부족하게 되어 채권자의 채권을 회수하기 어렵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사해의사란 채무자가 법률행위를 할 때 채권자를 해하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결국 공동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채권자가 채권 변제를 받기 어렵게 될 위험이 생긴다는 사실을 채무자가 인식하면서도 사해행위를 하는 것을 의미. 네 번째는 수익자나 전득자는 자신이 채무자와 법률행위 당시 또는 전득 당시 채권자를 해한다는 것을 알지 못해야 하고 이러한 사실을 수익자나 전득자가 스스로 입증해야 하며 마지막으로 채권자가 취소 원인을 안 날로부터 1년 법률행위 있는 날로부터 5년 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채권자 취소 소송을 통해 승소할 경우 사해행위로 인정되어 채무자의 법률행위가 취소된 경우 취소에 따른 원상회복은 원칙적으로 그 목적물 자체의 반환에 의하여야 합니다. 다만 원물 반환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 한하여 예외적으로 가액배상이 가능합니다. 원물 반환이 가능하면 가액배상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채권자 취소 소송에 대한 다양한 판례 법리가 존재하고 사안에 따라 적절하게 판례를 원용하여 주장할 수 있어야 하므로 결코 혼자 가볍게 생각하여 소송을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채권자 취소 소송 진행을 고민하신다면 많은 채권자 취소 소송을 진행한 경험이 있는 장헌법률사무소로 문의하십시오.